사월 십사일 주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팔 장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아멘. 하나님께 사랑받는 지혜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한 선물을 줍니다. 우리의 평화의 가족들, 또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하나님께 사랑받는 지혜를 선물로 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오늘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삼 절 이하에 나다나엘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나다나엘에게 빌립이 와서 이렇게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이런 빌립의 말에 나다나엘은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오겠느냐라고 대답했습니다. 빌립이 와서 보라고 말한 후에 나다나엘을 예수님께로 데려왔습니다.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보았노라. 주님은 나다나엘에게 한마디 말도 섞지 않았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나다나엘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나다나엘은 예수께서 자기에 관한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사실에 깜짝 놀랐고 놀랐습니다. 그 순간 나다나엘에게 놀라운 깨달음이 임합니다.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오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우리는 나다나엘을 통해서 하나님께 사랑받는 지혜는 주님을 만나고 고백할 때 얻어집니다. 나다나엘은 자기 앞에 있는 예수님을 보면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고백했습니다. 주님은 당신을 알아보는 사람에게 복을 주시는 분입니다. 나다나엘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했고 예수님은 나다나엘에게 하나님의 복을 주셨습니다. 내 눈을 열어 주의 법이 얼마나 놀라운지 보게 하소서. 이 시편 백십구 편에 있는 이 말씀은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서 기도할 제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주여, 우리의 눈을 열어서 주님을 알게 하시고 보게 하옵소서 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 말씀 속에 있는 그 주님을 만나게 되고 고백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 사랑받는 지혜를 얻은 사람에게는 놀라운 은총이 선물로 다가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하나님 아들로 고백한 나다나엘에게 놀라운 은총의 선물을 주었습니다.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았다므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에게 하신 이 말씀 속에는 나다나엘을 부르신 예수님의 목적이 분명히 나타나 있습니다. 나다나엘이 더 큰 일을 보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 사랑받은 나다나엘은 예수님을 통해서 더 큰 일을 보게 된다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은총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이건 나다나엘에게만 속한 약속의 말씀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나다나엘과 같은 약속의 말씀이 됩니다. 더 큰 일은 우리 각자 각자에게 임한 독창적인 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만 맡겨주신 독창적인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 나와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하나님께 경배해야 합니다. 나다나엘처럼 주님을 만나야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는 지혜를 얻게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는 지혜를 얻어야 상상할 수 없는 독창적인 하나님의 은총이라는 선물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 사랑받는 지혜를 받은 사람은 하나님에게 모든 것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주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건 기도해 본 사람들만이 깨닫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안에 모든 것이 있다는 사실은 기도해 본 사람만이 깨닫습니다. 하나님께 사랑받는 지혜를 얻은 사람에게는 상상할 수 없는 은총들이 선물로 임하게 되는데 하나님 안에 모든 것이 있다는 비밀, 사실을 알게 됩니다. 부와 명예가 나와 함께 있다. 그렇다. 든든한 부와 의가 내게 있다. 사람들은 부와 명예를 좋아합니다. 부와 명예를 찾기 위해서 세상에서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부와 명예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주님을 만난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한 나다나엘에게 예수님은 모든 것이 주님의 손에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나다나엘은 예수님으로부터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 절 이하에서 이루어집니다. 나다나엘과 시몬 베드로와 도마와 세베대의 아들들과 다른 제자 둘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나다나엘이 받았던 그 약속의 말씀은 예수의 부활의 사건을 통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저를 비롯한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잠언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께 사랑받는 지혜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나다나엘을 통해서 하나님께 사랑받는 지혜가 선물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께 사랑받는 지혜는 성경 속에 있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그리고 나다나엘처럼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할 때 하나님께 사랑받는 지혜가 선물로 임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우리 평화의 가족들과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하나님께 사랑받는 지혜를 얻음으로 잠언에 있는 이 약속의 말씀을 그대로 선물로 받는, 이 땅에서 받는 은총을 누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사람을 만나주신다. 하나님에게는 부와 영광이 함께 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사랑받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 평화의 가족들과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하나님께 사랑받는 지혜를 받아서 이 땅에서 부와 명예 모든 것을 누리고 그 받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요청합니다. 주님, 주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 믿음의 가족들을 통해서 성취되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다나엘처럼 우리를 부르시고 선택하시고 영광스럽게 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사랑받는 지혜를 나다나엘처럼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주님의 전에 나와서 기도하시고 우리 금요예배, 금요일날 금요일 오후 아홉 시 이십 분부터 있는 금요예배 나와서 뜨겁게 기도하심으로 응답받는 모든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 우리 영광의 박수 돌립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